개회합니다. 국경 없는 게임을 향한 e스포츠 게임 정상회담 의장 규현입니다.
사무총장 지숙입니다.
네, 이번에도 게임과 관련된 하나의 주제 안건을 가지고 토론에 나설 텐데요.
네. 자, 이번 주제는 바로 세상에 게임 때문에 이런 일이!
네.
입니다.
죄송해요. 누가 시킨 거, 누가 시킨 거예요? 본인이 한 거예요?
뭐예요?
네.
이제 텐션을 올리지 못했다는 선배님의 이야기를
잘했어요. 네.
아, 그래요?
듣고 제가 한번
충분히 잘했습니다.
그래요?
잘했습니다. 자, 게임에 얽힌 각국의 다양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나눠볼 텐데요. 어, 먼저 우리 한중일 대표들은 각자 게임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어떤 게 있을지 어, 모에카 씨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닌텐도 스위치 대란이 일어났었어요.
내가
맞아요.
네, 그쯤에는 매장 가서 앞에서 기다리고 막 그랬었어요.
아.
근데 어떤 날에 전화해서 한 대만 제가 갖고 싶은 핑크의 컬러 있다고 해가지고 달려간 거예요.
네.
진짜 급하게 달려갔는데
네네.
어.
갔더니 일 분 전에 어떤 분이 가져가셨다고 예약이 안 돼가지고 나 너무 억울해가지고 집 가는 길 진짜
아.
울었어요.
어, 뭐 폭폭 폭폭 폭.
어머머머.
펑펑.
어, 저는 그 뭐지? 롤.
아, 롤.
롤을 이제 시작해볼까 했을 때 어, 너무 상처를 받아가지고
네. 어, 어.
왜요?
왜요?
피씨방을 가서 처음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야스오라는 캐릭터가 생긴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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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오.
근데 제 본명이 야스오거든요.
왔다.
아,
야스오예요?
네, 근데 그때 허벌나게 야스오한테 욕을 많이 많이 하는 거예요.
야스오 똑바로 안 하냐?
아, 분명히 야스오인데.
야스오, 야, 왜 이렇게 이 개, 어쩌, 막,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때부터 불편해가지고 그때부터 안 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스오라는 캐릭터가 유독 또 욕을 많이 먹는 캐릭터예요.
그러니까요.
왜냐면 좀 어렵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욕,
그치, 그치.
컨트롤하기가.
어, 왜 이렇게 좋아하시지? <laughs>
제가 듣기로는 이 중에 게임하다가 병원에 가신 분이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어?
이거 게임 중독돼서 병원에 끌려가고 이런 거 아니죠?
뭐 쓰러지셨나?
이분입니다.
게임을 제일 많이 안 하는 전데 그 한때 카트에 또 빠진 적이 있어가지고.
네.
근데 아시잖아요.
아.
스타트 할 때 이 터보 여기가 완전 퉁퉁 부은 거예요. 이 손가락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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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그래서 이제 병원 가서 봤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래서 공장에서 일하시냐고 여쭤보셔가지고 그래서 아, 게임하다가 그랬습니다 했더니 당장 끊으라고 해서 끊었습니다.
어. 네. 아, 끄면 끊었구나.
엄청 무리가 갔네요.
아, 말 잘 들으시네.
사실 뭐 키보드 세게 누르는 건 민창, 민창기님 따라갈 수 없잖아요.
아, 왜냐면 지지에서 엔터를 제일 세게 치거든요.
문도 부시고.
저도 사실 게임에 관련된 게 있는 게 제가 스타를 또 워낙 좋아하는 기로 유명하다 보니까 이제 헨리 씨가 저희 회사에 딱 처음 들어왔는데 어, 자기 스타 되게 잘한다라고 얘기를 한, 하더래요.
네. 네네. 네. 오.
그래서 어, 캐나다에서 삼 위다.
우와.
근데 그래서 규, 어, 규현이 잘하는데 한번 둘이 붙어볼래 한 거예요. 그런데 헨리 씨가 아, 그냥 붙으면 재미없죠. 한 뭐 내기, 백만 원 내기 할래요? 이러는 거예요.
오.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아, 얘는 내가 못 이긴 상대인 것 같으니까 나 일주일만 시간을 달라. 그래서 특훈을 했죠.
어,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근데 첫 판을 하는데 약간 컴퓨터 같아요. 그래서 뭐지? 그래서 이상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봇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 그래서 이겼어요. 그래서 이 대 영으로. 그래서 너 뭐야? 너 캐나다 삼 위라며?
응.
캐나다에 있는 친구들 중에 삼 위라고.
아.
재윤 씨는 사실 우리 중국 팬들이 생각하는 그런 어, 성격 좀 뭔가 차분한 편인데 오늘 이런 이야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저도 강해요.
승부심이 강해요.
저 빡창, 빡규현이에요.
어, 어, 몰랐어요.
저도. 아, 근데 아니 근데 빡규현 괜찮은 거는 아니고요.
빡기현. 그거 괜찮은 거죠? 빡기현 그거. 어, 어, 깜짝 놀랐어요.
발음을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예. 어, 놀래가지고.
아 근데 지숙 씨도 이두희 씨랑 게임 많이 하신다고.
네네. 저는 거의 맨날 합니다.
아,
그래서 롤 대결을 걸고 저희는 공과금을 네네 상대편으로 한 다음에 진 사람이 그 달에 이제 아파트 공과금을 <laughs> 내는
아 상대편으로 들어가서요? 어.
아, 또 생활 쪽으로 가는
걸로. 네.
그래도 이두희 씨가 좀 봐주고 그런 게 있겠죠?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는.
진짜 비...
네, 저희 말도 안 하고 합니다.
와.
사실 연애할 때도 게임을 하면서 뭔가 사랑을 좀 많이 이렇게 싹 틔웠던 것 같은 좀 생각이 좀 드는데.
아, 맞아요.
음.
진짜 그럼.
아니 그럼
알죠?
그럼, 그럼.
너, 어, 나 너무 이해해, 그거.
레제 누나 그렇게 해서 뭐 잘 된 케이스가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요.
자, 그래요. 네, 이제 여섯 분과 본격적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건데요.
네.
먼저 각국의 게임과 관련된 이색 문화 같은 게 있을지. 어, 강리지 씨 혹시
음흠. 저는 한국의 문화 좀 신기했어요.
어,
오.
왜냐면 한국 피씨방 가, 아, 가면 모든 거 있는 게 신기했어요.
아.
그런데 또 라면 너무 맛있어요.
맞아요.
이런 거는 사실 중국에서는 우리 예전에 한 고등학교 뭐 피씨방 가면 중간에 배고파. 그럼 나가야 돼요. 근데 한국은 아, 또 라면 또 영, 이어, 이어서 게임하면 됩니다.
음.
그냥 뭐 피씨방은 지금 음식점이죠? 맛집이에요, 맛집.
네.
너무
네.
그리고 그 메뉴가 진짜 다양한데
맛있어요.
맞아요.
퀄리티도 진짜 좋아요.
네.
그러니, 그러니까요.
어.
막 조개찜, 아게, 아구찜 이런 것도 팔.
어, 진짜요?
아, 진짜로.
조만간 고기 구우면서 먹겠네요.
그러니까.
네, 저도 이제 한국에 와서 놀라웠던 게 정말 피씨방이에요.
삼겹.
네.
일본에서는 인터넷 카페라고 해가지고 뭐 주로 뭐 피씨 하러 오는 게 아니라
네.
맞아.
약간 뭐 만화를 읽거나
맞아, 맞아, 맞아.
아.
씻거나 그냥 숙박하기 위해 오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한국에서 오니까는 피씨방에서 진짜 사람들이 열심히 막 욕,
음.
게임하러 오는.
욕하면서 뭐 이런 막 이러면서 <laughs> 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신기했고.
아니, 욕을, 욕을 <laughs> 피씨방 가니까 살벌하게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피씨방 가면은 부모님을 그렇게 찾아요.
아, 맞 이쁜 말 써야 돼요.
야수도 엄청 많이 찾아요. 이런 야수어 이러고.
어, 맞아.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거.
야수 되게 많이 달라.
야,
느낌이 달라요.
아니, 근데 진짜 제가 최근에 놀랬던 게 롤 학원이 진짜 체계적으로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롤 학원?
롤하고
네.
아, 진짜로?
롤 학원. 네.
막 이제는 나중에는 교, 뭐야 과외 같은 게 생기겠네요.
어, 진짜.
그러다가.
대박.
과외할 수 있겠네요.
어, 강명수님!
조금 정도. 아, 저는 이제 구원 선생님 정도.
아, 대박이다.
예,
네, 자 그런가 하면 또 게임 관련된 재미있는 애, 해프닝이 또 많습니다.
네.
어, 우리 빡창기 씨는 그 항상 평, 평소에는 순한 민창기 씨는 어떤 게 좀 기억에 남으세요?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판의 이슈가 좀 가장 기억에 남는데 더블유씨에스 월드 챔피언십이 있었어요.
네.
근데 음. 거기에서 외국인 어느 선수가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거든요.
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국의 전종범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이겼었던.
오, 멋있다.
네, 그런 사...
뉴욕에 그 맨하탄에 있는 아 센트럴 파크. 아세요? 센트럴 파크?
아, 유명하죠.
유명하잖아요.
센트럴 파크 아세요?
유명해요.
그거 아니에요? 거기에 무슨 레어 아이템가 있었대요.
네.
포켓몬. 그래서 거기에 나타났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몰아가가지고 난리 났었어. 천 명? 몇천 명이 네.
맞아요. 그때 뭐 샤미드인가? 걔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샤미드?
샤미드, 샤미드.
그딴 포켓몬 있어요?
포켓몬 이름이 샤미드.
샤미드라고? 아.
강남 씨는 이러고 돈 받아요?
아, 솔직히 깎자.
네. 그냥 우스갯소리로 아 내가 발로 해도 저거보단 잘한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그렇게?
근데 진짜로 발로 하는 대회가 열린 거예요.
우와.
카트라이더에서 발트라이더 대회를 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선수들이 엄청 쉬운 맵에서도 되게 어려워했대요. 이게 진짜로 발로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 이색 대회 느낌으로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근데 레이디 제이 만약에 발로 뭐 게임하면 잘할 것 같은데요. 오늘 보니까.
어? 아니, 오늘 하려고 맨발로
준비돼 있어요.
네, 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인 저희들만큼이나 각 나라에서 게임을 즐기고 사랑하는 셀럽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네.
중국 대표분부터 이 얘기 해볼까요?
네. 네. 중국에서 이제 또 한국 분들이 말할 수 없는 비밀로 네, 不能说的秘密.
네. 不能说的秘密. 아.
周杰伦 주걸륜 씨가 또 그렇게 게임을 엄청나게 좋아하세요.
와.
본인의 이름으로 명명한 J J 팀이라고 아예 본인의 게임단을 창단하셨어요.
또 한 명 중국 배우 있는데 이름은 로윤 씨예요.
네. 네.
라윤희라고 네. 그분은 롤 덕후예요.
롤.
어, 그래서 어디 가든 다 그 삼, 사 킬로그램의 그런 개인용 컴퓨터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네.
어, 고사양 컴퓨터.
사실 저도 예전에 또 항상 해외 투어를 다니니까 노트북을 게이밍 노트북을 들고 음.
네네.
게이밍 노트북에 키보드로 하면 컨트롤이 안 돼요.
아, 맞아, 맞아.
또 약간 이해가 좀 가는데 어, 한국 대표분들도 이 얘기 좀 해볼까요?
비슷한 맥락으로 이제 브라질의 호나우두 선수, 유명 축구 선수잖아요.
네.
호날두.
축구 선수 은퇴 이후에 e스포츠에 관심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음. e스포츠 구단에 투자자로 합류를 했었던.
아, 진짜?
네, 그리고 최근에는 게임 시상식에서 페이커 선수 있잖아요.
맞아요.
메달을 수여하는 장면이 음. 엄청 이슈가 됐었어요.
아.
비티에스 이야기도 있습니다. 제가 또 아미잖아요. 네, 우리 비티에스의 태태, 우리 태영이 뷔가 길 건너 친구들이라는 중국 그 게임사에 게임을 하는 인증샷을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그 게임이 어마어마하게 진짜
음, 네.
아,
연일 그 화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 게임사 직원들이 우리 게임을 키운 건 비티에스라고 그냥 말을 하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역시.
엄청난 홍보 효과가.
음.
대단합니다. 예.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실까요?
저는 그 놀랬던 게 그 한국에서 그 광고들이 많잖아요.
네.
게임 광고.
네네.
어, 맞아요.
일본에서 게임 광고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음.
근데 한국은 그냥 티비에 엄청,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병헌 형님 같은 경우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세계적인 배우분들이 나와서 게임을 홍보한다는 제가 좀 충격적이었던 거예요.
음.
그런 부분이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 브롤스타즈 광고잖아요.
세상 바꿨죠.
그 영화 놈놈놈 패러디한 건데, 네, 그게 되게 또 재밌고 유머 코드가 있어가지고 화제가 됐었어요.
어, 아, 그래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터졌잖아요, 그 게임도.
네, 근데 저는 그거 보고서 이병헌 씨 몸값이 보통이 아닌데, 어, 얼마를 받고 저걸 찍었을까?
예. 얼마일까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천만 원씩 쓰시니까.
그러니까 돈을 막
한중일 대표가 씨에프 모델이 된다면 어떤 장르가 어울릴까요? 들어볼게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 같은 거 어떨까 싶어요.
아.
어, 거기서 이제 주인공 방해하는 역할로 이제 나오시는 거예요.
아니, 왜 그래요?
너무 잘 어울려.
아니, 저도 우리 레이디 제인처럼 응, 라고 할 거예요. 똑같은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 모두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리즈 씨 왜 그래요?
야, 이분 왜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연애 시뮬레이션 때문에.
아, 옆에 안...
연애 시뮬레이션, 그 콘솔 게임들까지 뭐 다 두루두루 잘할 수 있습니다.
아, 주인공으로 어울리네요, 진짜. 예. 또 주인공이 화도 내고 해야 되니까요.
아, 그럼요.
예.
보상과 역경을.
자, 또 기억에 남는 게임 콘텐츠가 어떤 게 있을까요? 모에카 씨?
어, 저는 있어요. 어, 기억에 남 게임 콘텐츠 하면 케이디에이 혹시 알아, 알아요?
음. 오, 아, 너무 좋아요.
케이디에이. 어, 이제 롤드컵 오픈 때 이제 에이알 그 형 실사 인물이랑 같이 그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춤도 추고 막 그래서 전 되게
맞아, 맞아.
콘서트도 하고.
약간 새로운 시대가 열린 느낌이라서 네, 신기하고.
막 미래 세계관 그쵸?
저도 엄청 팬이에요. 그래서
야, 그러면은 노래를 혹시 조금만 좀 살짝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와, 듣고 싶어요.
네, 살짝 불러볼까요?
네네네네.
불러주세요.
So keep your eyes on me now. 무엇은 보든 좋아할 거야.
어.
어, 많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불러보기 처음이네요.
그리고 또 게임을 활용한 다양한 콘텐츠가 있잖아요. 네.
아, 이제 인기 게임들이 요즘에 드라마화 되고 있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위쳐 시리즈가 드라마화.
어.
그 마국진 씨는 게임과 관련된 콘텐츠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
저는 이 게임들이 많은 유행어를 또 만들었잖아요. 뭐 밈 같은 거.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실 우리가 자주 언급했던 지지 같은 것도 있고,
네.
음.
그리고
그러니까 지지가 이 게임에서 나온 게 확실한 거죠? 딴 데서는 없었던 거죠?
그렇죠. 네네네.
네, 그 게임의 준말이니까.
그게 아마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지지.
맞습니다. 아, 저희 뭐 얘기를 충분히 한 것 같으니까 지지 치죠.
평소에도 진짜 많이 쓰죠. 네.
예.
지지.
우리가 함께 재미있는 게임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어, 게임 산업과 영향력이 나날이 커져가는 만큼 앞으로도 게임 아이피를 활용한 웹툰, 드라마, 영화까지 다양한 콘텐츠가 쏟아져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에는요, 이, e스포츠에 대한 시장 규모가 무려 삼조 원이라고 합니다.
삼조 원.
네, 네. 엄청나죠.
자, e스포츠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유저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게임을 사랑하는 한중일 아시아 유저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한중일 최초의 e스포츠 국가대항전 이공이일 한중일 e스포츠 대회 ECEA 이공이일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함께해 주신 한중일 대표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이렇게 전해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게임 정상에서는 그날까지
게임 평화가 오는 그날까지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play the game!